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이야기 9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태복음 5장 48절의 말씀을 가지고 그러므로라는 제목으로 다시 한번 짧지만 긴 감동을 나누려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러므로라는 말은 하나의 결론, 곧 이전에 진행되어 온 것에서 얻은 결론을 함축하고 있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청중에게 하나님의 확실한 자비와 사랑을 설명하시면서 그러므로 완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분께서 누가복음 6장 35절에서 하늘 아버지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며 우리를 높이시기 위하여서 자신을 낮추셨으므로 누구나 품성에 있어서 그분과 같이 될 수 있고 또 사람들과 천사들 앞에 흠이 없이 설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의 조건은 은혜를 통해서 에덴 동산의 시절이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그것은 곧 완전한 의, 하나님과의 조화, 그분의 율법의 원칙과의 일치한 생애입니다. 구약에 제시한 품성의 표준은 신약에 제시된 것과 동일합니다. 이 표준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명령이나 권고에는 이를 뒷받침하는 약속, 곧 매우 적극적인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과 같이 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갖추어 놓으셨으며 또 사악한 의지를 개입시키지 않고 당신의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서 이 일을 이루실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지식에 넘치는 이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에 관하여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될 때 비로소 그분에 대한 사랑이 움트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매력적인 사랑이 계시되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신 그분의 사랑을 깨닫게 될 때에 완고한 마음은 녹아지고 부드러워지며 죄인은 변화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은 강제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사랑은 그분께서 마음에서 죄를 제거하실 때에 사용하시는 대리인입니다. 사랑으로서 하나님은 교만을 겸손으로, 미워하는 마음을 불신을 사랑과 믿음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완전에 이루고자 애를 쓰며 피곤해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의 의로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이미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분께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면 누구나 소유하게 될 의의 품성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산상에서의 설교를 통하여 그분은 의의 결과를 설명하시고 지금은 또 한 문장으로 다음과 같은 의의 근원과 그 성격을 지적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같이 완전하라고 말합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품성의 사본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하늘 아버지를 통하여서 그분의 나라의 기초가 되는 원칙이 완전하게 드러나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되길 바랍니다. 함께 구원의 소망 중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같이 완전하라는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응하시어서 완전한 그리고 성숙된 그분의 백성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기록된 말씀으로 하나님의 법을 드러내면서 살다가 영광의 나라가 열리는 날 그곳에 참여하는 거룩하고 선택된 백성으로 드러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